113쪽 펴봐. 개념편 113쪽에 1번 봅시다. 개념 완성하기 1, 3, 5, 7, 9, 11 이렇게 6문제 풀어줄게. 자, 다음 중 1차 함수 y는 2분의 3x 더하기 3의 그래프로 옳은 것을 고르시오 그랬죠? 자, 여러분 여기 x 앞에 있는 2분의 3을 뭐라고 부르는 거죠? 기울기죠. 자, 기울기가 플러스예요, 마이너스예요? 플러스입니다. 플러스면 어떻게 된다? 그렇지. 우상향. 자, y절편이 얼마입니까? 3이죠. 3에다가 딱 찍어주고 x가 2 증가할 때 y는 3 증가하게 이 정도의 점 찍어놓고 이어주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여기 안 만나는 것 같은 건 착시현상이에요. 잘 지나고 있습니다. 자, 찾아보세요. 1번입니다. 다음 3번. 근데 여기가 마이너스 2인 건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 이걸 우리 뭐라고 그러지? x가 만나는 점을? 그렇죠. x절편. Y에 0 넣었을 때 x절편이 마이너스 2 나오는지 확인해보면 되지? 마이너스 2 넣으면 막 마이너스 3 플러스 3 0 되는 거 맞죠? 그래서 답이 1번 되는 거예요. 눈 쓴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이렇게 변하지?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2의 그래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고르세요. 그래프를 먼저 한번 그려봅시다. y절편이 얼마라고요? Y절편은 2죠? 2에다 딱 찍어주고, 자, 기울기로 그리는 것보다 뭐가 더 좋다? 절편 두 개로 그리는 게 좋다. 자, 여기다 뭐 집어넣으면 이만큼 0 되니? 뭐 넣으면 1, 그렇죠. 1 딱 찍어주고 다 되고 이어주면 그만이랬어. 그지? 자, 이제 그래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찾아봅시다. 1번 기울기는 마이너스 2다. 어때요? 맞아요. 1번은 맞고, 다음 2번 x절편은 1, y절편은 2다. 맞아요. 3번 2, 4분면을 지나지 않는다. 지나네요. 땡. 4번 오른쪽 아래를 향하고 있잖아요. 맞고. 5번 x가 증가하면 y가 감소한다. 맞죠. X가 증가할 때 y는 내려가니까 이렇게 하는 겁니다. 네. 이거 머리 잘 돌아가죠? 그 다음 5번 봅시다. Y는 마이너스, 자, 조심해야 돼. X 앞에가 지금 뭐야? 마이너스 a다. 맞지? 그랬을 때 얘가 이렇게 생겼대요. 자, 얘는 기울기가 플러스일까요? 마이너스일까요? 오른쪽 위를 향하고 있잖아요. 플러스가 돼야죠, 기울기가. 맞지? 근데 기울기가 뭔데? 마이너스 a잖아, x 앞에가. X 앞에가 마이너스 a잖아. 그게 뭐다? 플러스다. 올라가니까. X가 증가할 때 y도 증가하니까. 그지? 그러면 a의 부호는 마이너스. 다음 y 절편이 뭐야? Y 절편이.
B지? B가 위에 있어, 아래에 있어? 아래에 있죠? 여기 아래에 있잖아요. 그죠? 그게 마이너스다. 그런 거 하나하나 잘 따져가지고 풀면 됩니다. 어려운 문제 잘 안 돼요. 외울 것만 좀 외우시면 되지. 꼭 외워야 되는 것들 몇 가지. 넘겨보시고 7번 봅시다. 자, y는 2a 더하기 1의 x 빼기 1하고 y는 ax 더하기 3이 서로 뭐 한대요? 서로 뭐 한대요? 뭐 한대요? 평행한대요. 평행하면 뭐가 같다? 기울기랑 기울기가 같다. 뭐는 다르고 y 절편은 다르다. 다시 뭐는 같고 뭐는 다르다? 은성이 얘기해봐. 그렇죠. 근데 y 절편 다르지? 그럼 기울기끼리 같다고 하면 되지? 2a 더하기 1은 a다. 넘어가면 a고 넘어오면 됐습니까? 끝났죠? 9번. 자, 요렇게 생긴 함수에 이거랑 평행한 걸 찾으래. 문제 잘 읽어야 돼. 이거 식 쓰라는 게 아니야. 어? 이거의 식을 쓰라는 게 아니야. 얘랑 기울기는 같으면서 y절편 다른 걸 찾아야 돼. 자, 기울기는 뭐야? 두 점을 비교했을 때 기울기 얼마야? 기울기
마이너스 4분의 4.
4분의 3이 맞다 그랬어.
아,
거기서 하고 있어. 거기. 그 칸막이 있는데.
선생님 맞죠?
자, 기울기라는 거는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으로 구한다 그랬어.
Y.
요 점이랑 요 점을 비교했을 때 x 증가량 얼마? 4. Y 증가량 플러스 3. 그래서 4분의 3이 되는 거야. 그냥 암기하는 게 좋은 사람은 어떻게 한다 했어? 이거분의 이거 한 다음에 부호 반대. 알았지? 그러니까 너네가 기울기 구해놓고서 플러스인데, 아니 저 기울기를 구해놨는데 오른쪽 위를 향하는 직선의 기울기가 음수 나왔다. 틀린 거라고. 알았지? 오른쪽 위를 향하고 있으면 기울기는 무조건 플러스. 알았지? 자, 찾아봐. 기울기 4분의 3인가 뭐 있어? 니은이랑 디귿밖에 없죠? 그러니까 이건 이런 게 있었어야 돼. 리을에는 이런 게 있어요. 리을에는. Y는 4분의 3x 더하기 3이 보기에 있었어야 돼요. 아니죠, 근데. 이게 있었으면 이거 고르는 사람 많아. 왜 기울기 4분의 3이니까. 근데 얘는 틀렸죠. 평행하지 않고 뭐야? 그렇지. 좋아, 좋아. 일치가 맞는 거야, 얘는. 얘는 얘랑 똑같은 식이니까. 이런 게 있으면 틀리다고 해야 돼. 뭐 얘기하고 싶은 건지 알겠어? 어떤 걸 강조하는지 잘 봐야 돼요. 자, y는 ax 더하기 3하고 y는 마이너스 2x 더하기 b가 일치한대. 일치한다. 완전히 같다. 맞지? 완전히 같다. 그러니까 a는 얼마? 그렇지. b는 옆에 있는 문제도 빨리 풀어봅시다.
선생님 근데요, 4번 이거는 70분 알아?
왜 모르겠어요.
4 더하기 6,900분의
4,500.
6,500.
근데 이거를 전체에서 전체에서 두 개 뺀
0.A, B, C, D 뺀 셈이지. 맞죠? 근데 거기 이게 무슨 뜻이야? 6,900분의
네.
<clears throat> 그러면 이거 다 한 거에서 A, 6, B를 빼준다는 거 아닙니까?
네.
그러니까 4, 5, 6, 7 이거 여기가 뭔지 모르겠지만, 그지? 좀 복잡해야 되니까 여기가 6, 7일 때 여기서 4, 5를 빼면 말이 안 되잖아. 맞지? 아니 이렇게 빼면 이게 안 나올 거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가 6일 거야. 하나 빌려줘야 될 거야. 이 상태에서 4, 5를 빼잖아. 그러면 4, 5, 2, 2가 되잖아. 저게 아닐 거야. 알겠어? 그러니까 이거 둘 더하면 6, 1 넘어가잖아. 그러니까 여기가 원래 뭐였겠어? 6이었을 거라고. 알았어요? 46에다가 뭘 더해가지고 6, 7이 나와야 되는 거야. 뺀 결과가. 뺀 결과가 여기서 이거 빼는 결과가 뭐 나온다? 4, 5, 6, 7이 나와야 되는 거야. 알았어? 그럼 여긴 뭐였겠어? 3이었겠지. 그치? 오케이? 그 다음에 또 하나 빌려주고 나서 뺀 게 6이 돼야 되는 거야. 그럼 여기 원래 뭐였겠어? 1이었겠지. 빼볼까? 빼볼까? 이렇게 빼면 여기 13에서 6 빼는 거니까 7 맞지? 요거 하나 빌려주면 0이잖아. 그럼 여기서 하나 빌려오면 7에서 4 빼는 거니까 6 맞지? 그럼 이제 5 남으니까 4, 5 내려오는 거 맞아요? 그러니까 여기 뭐였겠어? 4, 5, 6, 7이었겠지. 맞, 4, 5, 6 맞는 거죠? 그러니까 얘가 A고, 얘가 B고, 얘가 C고, 얘가 D가 되는 거야. 그럼 이렇게 계산해서 어떻게 해? 나눠. 4, 5, 6 하면 3. 아니 얘 나누기 얘 나누기 얘 하면 홀수 나오잖아.
아,
대박.
나 이거 맞출 수 있었는데.
아, 똥 싸지 마.
근데 저 저렇게 판단이 나요.
아, 좀 어렵긴 해.
선생님.
다른 거. 5번. 자, 5번. 형수 미안해.
어?
잘 놀고 있대, 얘는.
나 그거 안 할래.
그러면 그게 0.2 나오고.
자, 얘는 5분의 1이고 얘는 90분의 A 곱하기 3이지? 3분의 1이죠? 맞아요? 약분하면 여기 분모 30이지? 가운데 A만 남겨. 그럼 곱하기 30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럼 여긴 6이지? 어?
네.
여기 뭐야? 10이지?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거 뭐 있어?
7, 8, 아.
7, 8, 9.
아, 뭐야.
되시죠?
아, 네. 아, 뭐야, 진짜.
6번 틀린 사람 없지?
네.
사람 아니죠?
네, 맞아요.
다음 이쪽.
하고 8번이요.
집에 가서 영상 보고 해. 이쪽에.
8번.
자, 8번 먼저. 8번 어려운 문제야. 항상 강조하는데 맨날 틀리는 거야, 너네가. 4의 x제곱을 a로 나타내세요야. 자, 일단 4의 x제곱은 2의 제곱의 x제곱이고, 그건 2의 x제곱의 제곱이랑 같은 거야. 주목해.
아, 네.
맞아?
네.
그러면 여기에서 2의 x제곱이 몇 a인지만 알면 돼. A는 이건 뭐야? 2의 x제곱 나누기 2 아니야? 지수법칙, 밑이 같은 것끼리 나누면 지수끼리 뺀다. 그지?
네.
그럼 양변에 2 곱하면 2의 x제곱이 뭐야? 양변에 2 곱하면 되는 거잖아. 어? 그럼 뭐야? 2a지? 이거 대입할 수 있어? 그럼 괄호 안에 뭐가 들어가? 2a가 들어가. 풀면 뭐야?
4A 제곱.
다음 문제. 이제 9번 잘, 아직 안 돼? 9번?
네.
또, 그럴 수 있지. 야, 이제 외워.
네.
자, 이거 거듭제곱, 이거 소인수분해하면 뭐야? 2의 제곱 곱하기 5의 4제곱이지?
네.
그거에 5의 6제곱이죠?
네.
그럼 2의 몇 제곱이야, 이거는? 8제곱이야. 5의 4제곱이지? 5의 6제곱이지? 그러면 이건 2의 8제곱에다가 5의 몇 제곱이야? 10제곱이야. 적은 애가 누구야, 지수가? 8제곱이지? 그럼 2의 8제곱 곱하기 5의 8제곱으로 분리시켜서 5의 제곱이 혼자 남는 거지? 이만큼이 뭐의 8제곱이야? 10의 8제곱이야. 이건 25지? 어?
네.
그럼 25하고 0이 몇 개? 8개. 그럼 전체 몇 개? 10개.
아, 진짜.
다음! 다음!
저,
뭐 말해? 너네 12번 푸는데 6 곱하지 말했어. 6으로 통분하는 거랬어. 통분해서 하는 거야. 6 곱하지 말고. 대단하네. 공부 좀 해라. 그래서.
근데 이거 성분하기랑 아, 이거랑 차이가 뭐예요?
저것도 똑같이 그렇죠? 뭐야?
통분하는 거랑
너 임마 이거 1학기 중간고사 때 많이 막 는 0이 있으면 양변에 곱해도 괜찮은데 이거는 등호가 없잖아.
아, 많이 털려서
등식이 아니야.
아, 기억이 나. 털려서
그래서 6으로 통분해야죠. 그렇죠? 자, 12번은 잘 봐, 임마 송은성. 3분의 1 빼기 2b지. 어? 그럼 6으로 통분하면 여기는 뭐가 남아? 뭐가?
2에 아, 3에 마이너스
바로 좀 치라고. 여기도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이너스 2, 1 빼기 2b 되는 거지?
네.
이거 바로 풀어서 계산하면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분모는 6이 있어야 되는데 답을 갖다가 3이나 5 같은 거 쓴 사람들은 반성하라고.
네.
왜 이걸 6을 곱해? 6으로 통분해야지. 이 멍충이들아! 다음 3페이지. 3페이지. 뭘 이렇게 많이 틀렸어.
어. 아, 이거
17번. 17번, 18번, 20번. 자, 17번.
네.
가로의 길이가 2a제곱, 높이가 3b인 직육면체의 부피라 했어.
네.
세로의 길이가 얼마인지 모르지?
네.
직육면체면 밑넓이 곱하기 높이가 부피잖아. 어? 근데 가로의 길이가 2a 제곱이고 세로가 뭔지 몰라, 네모. 높이는 3b라고 하자고. 그러면 2a 제곱이랑 네모를 곱한 게 밑넓이지. 거기에 3b 곱한 게 부피 아니야?
네.
그게 얼마래? 3a 세제곱 b 더하기 4a 제곱 b 제곱이지.
4,
그럼 얘랑 얘랑 계산하면 뭐야?
6,
6a 제곱 b지.
네.
그게 3a 세제곱 b 더하기 4a 제곱 b 제곱이야.
아.
그러면 여기가 뭐길래 이걸 곱해가지고 이런 게 나오겠냐 이거지. 그럼 나눠 이거를.
그걸 먼저
네모는 나누기 이거 하라고. 어? 그럼 6a제곱 b분의 3a 세제곱 b 더하기 6a제곱 b분의 4a제곱 b제곱 하면 되잖아.
네.
계산하면 끝나죠. 어? 그러면 3하고 6하고 약분하니까 2 남지. 여기는 a 두 개야. 이건 a 세 개니까 지우면 되지. b, b 지우지.
네.
2분의 1 a죠.
아, 네.
그 a는 곱하기 옆에 붙어 있는 거야.
아,
아니면 위에다 2분의 a라 써도 괜찮아. 그 다음에 이렇게 약분하면 2고 여기는 3이야.
네.
A제곱 a제곱 지워지고 b는 이거 하나 남기지. 그러니까 뭐야? 3분의 2 b가 되겠지.
아,
다음 문제 8번, 18번.
아, 이거 경우랑 푼 거 아니야?
18번 2분의 x 더하기는 전혀 나온 거야.
맞아요. 막 이거 2펜이랑 그냥
맞아. 맞아. x에 2 넣고 b, y에 3. 어? 갑자기 기가
그냥
여기에 2 넣고 여기 3 넣으면 돼.
K가
원래 2K, 3K 건데 결과는 똑같이 나와. 어차피 K 제곱이 없어질 거야. 근데 밑에는 x 곱하기 y고 위에는 3x 제곱 마이너스 2xy 플러스 y제곱이지. 그럼 분모는 2 곱하기 3 하니까 6 아니야? 여기 2 집어넣으니까 제곱하면 얼마야?
4, 2,
4, 3, 12. 이 둘이 곱하면 6인데 2 곱하니까 마이너스 12 플러스 9지? 지워지고 남는 건 뭐?
아, 난
또 몇 번? 부등식 풀 줄 몰라?
나는
근데
어.
이거 곱할 때나
아,
마이너스여서 마이너스 까먹었어요.
곱하거나 나눌 때.
나 몇 하는 줄 알았어.
아니 1번은 5x가 넘어가면 2, x는 5분의 2보다 작거나 같다지. 탈락. 자연수에 하나도 없어. 그 다음 2번 4x 플러스 3이 1 이상이야. 그러면 4x는 마이너스 2 이상이고 x는 마이너스 2분의 1 이상이야. 탈락. 무한개야. 이거보다 크거나 같은 자연수는 무한개잖아. 어? 끝도 없이 많잖아. X 더하기 3이야. 그러면 이거 넘어가. 마이너스 2x지. 넘어오면 6이지. 마이너스 2로 나누면 마이너스 3보다 크다지. 탈락. 어? 4번. 8 빼기 x가 6보다 크다야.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2보다 크다야. x는 2보다 작다야. 만족하는 거 뭐 있어? 뭐 있어? 1 하나밖에 없잖아. 탈락.
아,
5번이겠네. 4x 빼기 1이 2x 더하기 4보다 작거나 같다야. 넘어가면 2x지. 넘어오면 5지. x는 2분의 5보다 작거나 같다야. 맞지? 1, 2밖에 못 들어가죠? 야, 이런 건 그냥 계산하는 건데 이걸 왜 틀리는 거야? 아이씨, 이거 맞춰야지, 이런 거는. 이런 걸 왜 틀려? 그냥 던져주는 문제인데. 응? 일부 틀리는 거야?
아니, 근데 22번이 3번이야.
등호가 있어, 없어? 부등호가 있잖아. 그럼 곱해야지, 이거는.
아,
등식이나 부등식은 곱하는 거지, 이거.
아니, 저기 근데
안 곱했잖아. 어?
8, 2 곱해서 8 플러스 4, 3 곱해서 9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플러스 3. 플러스 3이라 했네.
여기 아, 아, 네.
플러스 3 맞아. 근데 1에당 6을 안 곱했잖아. 내가 맨날 얘기하지. 그거 안 곱해서 틀린 사람 나온다고.
마이너스 3이라고 했는데.
야, 25번은 세 변의 길이가 나와 있지? 그러면 제일 긴 변이 나머지 두 변보다 어때야 돼? 합보다.
길어요.
제일 긴 변이 짧아야지.
아, 맞다.
X 빼기 2하고 x하고 x 더하기 2가 있으면은 짧은 거 두 개를 더한 게 큰 거보다 어때야 돼? 커야죠. 그래야 삼각형이 만들어져. 그럼 x, x 지워버리면 x는 뭐보다 커? 4보다 크다 나오겠네? 맞아? 이해가? 그럼 x는 2보다도 커야 되겠지. 이게 음수 나오면 안 되잖아. 맞지? 다른 거 없잖아.
1번이에요?
그렇겠지?
아, 1번만 아닌 것 같은데.
1번 맞네. 또, 야, 26번 못하겠냐?
네. 아니요, 연습입니다.
맞아주세요.
맞춰야 돼, 이런 거.
저도 맞췄어요.
어.
뭐 하는데요?
틀렸어요?
잘했어. 또, 27번은 왜 틀려?
풀라고 하다가
시간이 어땠어요?
저는 거듭세를 풀고 싶었어요.
더 있잖아!
아.
아, 저게 달라지는 게.